먼저 텐트의 내용물을 확인합니다. 설치할 지면을 반반하게 고른 후 텐트를 설치하고자 하는 부분에 반듯하게 펼쳐놓습니다. 이때 햇볕 및 바람의 방향을 고려하여 앞부분과 뒷부분을 구분을 하여 텐트의 방향을 정하시면 됩니다. 텐트가 큰 관계로 설치 시 반드시 2인 이상이 협조하여 설치하시기 바랍니다. 메인 폴 5줄 중 끝마디가 빨간색으로 표시된 가장 긴 폴을 텐트 측면 출입구 차양 상단의 구멍에 먼저 넣은 후 중앙에 있는 pole sleeve에 밀어넣고 다음으로 긴 두 줄을 이용하여 제일 먼저 밀어넣은 중앙 부분의 좌우에 있는 pole sleeve에 폴을 밀어넣습니다. 이렇게 세 줄의 폴을 밀어넣습니다. 그리고 텐트 하단의 아일렛에 폴 끝에 팁을 넣어서 고정시켜줍니다. 나머지 두 개의 폴을 양 측면에 있는 pole sleeve에 밀어넣은 후 이때 너무 세게 억지로 밀어넣으면 sleeve가 찢어지거나 폴이 부러질 수 있으므로 최대한 주의하면서 서서히 폴을 밀어넣어 텐트를 일으켜 세우시기 바랍니다. 텐트를 일으켜 세운 후 텐트 몸체에 달려있는 플라스틱 행거를 폴에 걸어주고 텐트 하단의 코너 부위 webbing띠를 당겨서 조여줍니다.
텐트 하단 코너 부위를 잡아당겨 지면에 peg로 고정시킵니다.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는 폴 교차 부분에 스트링을 당겨 지면에 추가로 고정하고 필요시 옆면을 들어 올려 제공된 지주폴로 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출입구 상단에 차양도 필요하시면 지주폴을 세워서 차양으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